일. 발왕산기 스카이워크. 정상에서 탁 트인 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명소입니다. 유리바닥 위에서 하늘을 걷는 듯한 짜릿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이. 대관령 양떼목장. 푸른 초원에서 자유롭게 뛰노는 양들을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. 가족 단위 여행객들에게 인기 있는 곳입니다. 삼. 산너미 목장. 한적한 분위기 속에서 자연을 즐길 수 있는 목장으로 목가적인 풍경이 펼쳐져 있어 힐링 여행의 제격입니다. 사. 대관령 하늘목장. 하늘과 맞닿은 듯한 광활한 초원이 매력적인 곳으로 산책을 즐기며 평화로운 자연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오. 대관령 삼양 라운드힐. 넓게 펼쳐진 초원과 함께 멋진 사진을 남길 수 있는 인기 명소입니다. 육. 애니포레. 숲속에서 다양한 체험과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가족과 함께 힐링하기 좋은 장소입니다. 칠. 대관령 순수양떼 목장. 조용하고 한적한 분위기 속에서 양들과 교감할 수 있는 곳으로 사진 촬영 명소로도 인기가 많습니다. 팔. 월정사 템플스테이. 천년 고찰 월정사에서 자연 속 명상을 통해 마음의 평온을 찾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. 구. 허브나라 농원. 다양한 허브와 꽃이 가득한 정원에서 산책하며 힐링을 즐길 수 있는 장소입니다. 십. 대관령 주주파크. 귀여운 동물들과 교감할 수 있는 체험형 동물원으로 아이들과 함께 방문하기에 좋은 명소입니다.